자, 1180번. 다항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-x는 fx랑 같대. 무슨 조건? 무슨 말 하는 거야? Y축 대칭을 얘기하는 거지. 맞지? 다항함수가 y축 대칭이라는 거는 짝수차 함수만 덧셈 뺄셈으로 모여있으면 y축 대칭인 거야. 맞지? 그리고 integral 0부터 1까지 이 fx를 적분을 했더니 8이라는 거야. 됐어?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5x 세제곱 x 2 fx dx를 하래. Fx 식이 뭔지 몰라. 식이 뭔지 모르는 그냥 y축 대칭 된다는 것만 알아. 맞지? 그럼 여기서 이제 사용하는 y축 대칭이라면 적분을 할 때, 자, y축 대칭의 제일 써먹기 좋은 대표조자 y는 x제곱 생각을 하라고. Y는 x제곱이 이렇게 그래프가 있어. 맞지? 그러면 특징이, 얘는 특징이 뭐야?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반대인 이 구간을 적분을 해야 되면 얘랑 얘랑 똑같잖아. 맞지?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? 0부터 a까지 얘를 적분을 해버린 다음에 두 배를 하면 된다고. 이런 성질이 있고, 원점 대칭이면 원점 대칭 y는 x 생각해도 되고 y는 x 세제곱 생각해도 되고, 자, 어쨌든 원점 대칭이 애가 있어. 이 친구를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을 하라 하면 마찬가지 여기서 가지는 여기서 가지는 두 개의 넓이가 동일한데 얘는 음수의 값이고 적분값이 얘는 양수의 값이니까 얘는 성질이 뭐야? integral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이 함수를 적분을 해버리면 제로가 돼버리지. 누구? 원점 대칭은. 그걸 이용을 해가지고 푸는 거잖아. 그러면 일단은 분배를 다 해줘 봐야지. 자, 분배해주면 5 빠져나오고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x세제곱 fx dx 더하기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xfx dx 더하기 2배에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fx dx인 거야. 한번 봐봐. Y축 대칭이네요. 그러면 내가 뭐 생각하라고? X제곱 일단은 생각하라 했어. X제곱에 x세제곱 하면 x5승 되지. x5승 원점 대칭이겠지. 그러면 원점 대칭인 애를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적분해버리면 계산 하나마나 답이 0이 나올 거니까. 마찬가지 x제곱 x 곱하면 x세제곱이지. 원점 대칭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적분하면 0이 나오니까 아, 그럼 요거 계산하면 되네. 요거 남았네. 아, 얘는 fx가 y축 대칭이고 0에서 1까지 적분할 때는 알려줬어. 그럼 남아있는 거는 이 2는 원래 있는 2. 그러면 요 친구를 적분을 할 때 integral 0부터 1까지 fx dx를 두 배를 할 거거든. 그 이 값을 알려줬잖아. 이거 먼저 알려줬잖아. 8이래. 답 얼마? 32. 이런 식으로. 됐지?